안녕하세요 여러분. 두둔 얘가 투명인간이 되어 오늘의 제목은 나야 투명인간 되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 아 진짜 오늘 진짜 신디 때문에 내가 진짜 하필이면 네이처 오빠랑 헤어졌어. 진짜. 냉장고에서 뭐 꺼내 먹어야지. 뭐야 진짜. 아, 이 아이스크림 떨어지면 이거 다 녹는데. 다행히. 뭐가 다행이야. 이 음료수나 먹어야지. 근데 이건 사실 음료수인지 먹었다. 이거는 스테파니가 잘못 조작해서 버리지 않고 그냥 놔둔 거. 투명인간. 꿀꺽꿀꺽. 뭔가 몸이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어디야? 뭐야. 얘들아, 나도 같이 놀자. 야, 그래서 맞아. 뭐지? 설마 내가 투명인간이 된 건가? 네이티 오빠! 오빠, 나 안 보여? 오빠, 턱. 아, 나야, 나 안 보여? 아이, 나야, 알란다. 얘들아, 나 안 보여. 얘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 때려줘. 이게 뭐야? 으아, 이게 뭐야? 아, 따가워. 야, 신디, 너가 내 오빠를 뺏어갔지? 다. 아! 너 왜 그래? 괜찮아? 아, 어디서 나쁜 신디를 걱정해줘. 아! 뭐야, 괜찮아? 어. 근데 이건 10초 만에 들어오는 것? 어. 야, 네가 우리 때린 거였어? 아, 진짜. 근데 되게 짧은 거 아닙니다. 내가 또 투명인간 될까 보다. 진짜. 너무 짜증나, 너무 짜증나. 야, 넌 뭐가 짜증난다고 계속 아우 너무 짜증나 이런 소리만 하고 다니냐. 이런 뜨 놈아. 뜨뜨뜨 이치. 비켜! 방귀 뀌기 전에. 으악. 아우 진짜 설거지나 해. 응, 투명인간 제목이었었지 않았나. 되겠다. 응. 안 되겠다. 물을 마셔. 투명인간 불량. 근데 몇 모금, 한 모금을 마시면은 많이 10초만 되지만 50모금 하면 무한번이 된다. 아, 됐다. 아, 그냥 50번만 먹었더니만 안 풀려났다. 뭐야? 우와, 무한번이야 그럼? 예!
비트박스. <laughs> 이걸로 애들을 더 괴롭혀볼. 특히 안드레 날 찼으니까. <clears throat> 너도 당해봐야지. 사야. 사야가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? 나요. 바로 는 이거예요. 목이 에헴. 응, 나쁜 제 그거 보고 응? 너 왜 그래? 너 왜 그래? 네. 아이고. 왜 그래? 왜 그래? 너 왜 그래? 몰라. 아, 따가워 죽겠네. 누구야 대체? 응. 난 내가 보이신다면은 내가 봐봐라. 야, 너 다 보이거든. 뭐야? 네가 했지? 아니, 나 안 그랬어. 난 말해본 거야, 장난으로. 응, 만번 아니었네. 이러지 않았다면 그냥 할걸. 그냥 지낼걸. 아, 내한테 혼나게 생겼어. 네, <laughs> 이렇게 해서 끝났다고 합니다. 뿅. 좀 짧은 거 정말 양 부탁드려요. 제가 어디 가야 됐어.